오늘 써볼 포켓몬은 개굴닌자야. 얘들아 잘 들어봐. 개굴닌자의 물수리검? 솔직히 눈에 콩깍지 씬 거 다 떼고 봐도 멋있는 기술이잖아? 근데
이 형 진짜 안 쓰는 쓰레기로 이기는 게 너무 멋있어요. 그니까 개굴닌자도 그림자 분신이랑 물수리검만 써주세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상식적으로 지금 드래곤들 미쳐 날뛰는 환경에서 위력 15짜리 연타기만 써서 이기는 플랜을 짜달라? 이게 상식적으로 호구 잡힐 때까지 노가다 해달라는 거랑 뭐가 다르? 모기로 찾아냈다. 연타기라는 메리트와 그림자 분신의 기믹만 활용한다면 어떻게든 쓸 수 있지 않을까? 먼저 상대 선봉은 한카리아스가 나왔어. 내 선봉은 브리두라스를 내줬는데, 야 이거 망했는데? 시작부터 바로 plan B로 간다. 어쨌든 여기서 샤로다를 내서 상대 교체 타이밍에 뱀눈초리를 써줬는데, 이러면 상대는 매 턴 25%의 마비 확률을 뚫어야 움직일 수 있잖아? 그래서 그 타이밍에 그림자 분신을 쓸 건데 성공만 한다면 상대는 이제 25%의 마비 확률에 더해 최대 약 66%의 회피율을 뚫어야 저렇게 공격할 수 있거든? 그러면 대충 계산해봐도 상대가 날 때릴 확률은 25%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금부턴 상대 농락하면서 이쑤시개 데미지로 천천히 패주면 될 일이거든? 그럼 분명 날개 치는 머리는 마비라도 걸렸지? 다른 애들은 회피율만 뚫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내 아이템은 뭐냐? 왕의 징표석이 10% 확률로 상대를 풀죽이는 아이템인데 연타기를 쓰면 매 공격마다 10%씩 확률이 별도로 적용되어서 뒤에 있는 다른 포켓몬들은 이제 물수리검 풀죽음까지 케어해야 공격할 수 있게 되었거든. 이게 게임 아니겠냐? 그 뒤로 날리는 물수리검 5연타에 한카리아스 컷? 아 뭐야 파우젠? 앞에 포켓몬들 썰리는 거 못 봤냐? 너라곤 다를 것 같아? 어?